디즈니 명작들의 뒤에는 철저히 짜여진 각본, 그리고 장기간 투입되는 제작진의 노고가 항상 숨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끔은 이와 별개로 배우들의 즉흥적인 센스 덕분에 명장면들이 나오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배우들의 센스가 돋보였던 디즈니 영화 속 애드립들을 소개해보겠습니다. 주토피아는 문명화된 동물들을 완벽히 표현해낸 작품으로 평단과 대중 모두를 사로잡은 영화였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주디와 닉의 환상호흡이 큰 사랑을 받았었는데요. 아시다시피 이 둘의 첫 만남은 아이스크림 가게에서 이루어졌으며 이때 닉은 동정심 유발 작전을 통해 사기를 치려 하고 있었습니다.
It's just my boy, this goofy little stinker, he loves all things elephant, wants to be one when he grows up. Is that adorable?
재밌게도 해당 씬의 대사 대부분은 닉 역의 배우 제이슨 베이트먼의 애드립이었다고 하는데요. 코미디 영화에 이미 익숙했던 제이슨은 기본 틀만 완성돼 있던 대본을 보며 자유롭게 애드립을 쳤고 제작진은 이를 토대로 애니메이션 작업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본래 이 시퀀스는 더욱 길 예정이었지만 영화의 총 길이를 줄여야 했기에 어쩔 수 없이 많이 잘라내야 했다고 하는데요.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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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a. Excuse me. Now, could we go somewhere else? Sure, but we have come here. Why? He thinks he's an elephant. Do not smirk, please. He has lived with this affliction his entire life.
어찌됐든 아이스크림 사기씬 자체가 결국엔 제이슨에 의해 탄생한 것이라 봐도 무방하다고 하네요.
Sly fox, dumb bunny.
겨울왕국 시리즈는 아마 한국에서 가장 사랑받는 디즈니 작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러한 데는 엘사, 안나 자매의 매력이 큰 부분을 차지하겠지만 올라프의 감초 역할 역시 무시할 수 없는데요. 놀랍게도 올라프의 개그의 상당수는 성우 조시 게드에 의해 즉석에서 탄생한 것이라고 합니다. 우선 겨울왕국 일 편에서 첫 등장 후 호들갑을 떨며 뱉어낸 대사들은 그저 배우들 사이에 껴 편안하게 만담을 즐긴 것이라고 하며
How about yellow? No, not yellow. Yellow and snow? No go. <laughs> Am I right?
이후 엘사의 성으로 향하던 와중 뜬금없이 뱉어낸 이 대사 역시 즉석에서 나온 애드립이라고 합니다.
I bet she's the nicest, gentlest, warmest person ever. Oh, look at that. I've been impaled. <laughs>
올라프의 애드립은 일 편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겨울왕국 이에서도 그의 센스는 계속됐는데요. 마법의 숲에서 일행과 동떨어지게 돼 겁을 먹은 올라프는 떨리는 목소리로 이들을 찾다 뜬금없이 사만다라는 인물까지 부르게 됩니다.
Anna? Elsa? Samantha? I don't even know it's Samantha. <laughs>
해당 장면은 철저히 짜여진 개그신으로 보이지만 사실 조시 게드가 녹음 과정 중 터뜨린 애드립이라고 하는데요. 조쉬가 녹음을 마치자마자 제작진들은 빵 터졌고 결국 이를 토대로 추가 작업까지 진행했다고 합니다.
I said, hello? Is anybody there?
Samantha? And they <laughs> both looked at me and were like, what? Who's Samantha?
참고로 조시 게드 역시 자신의 애드립이 얼마나 쓰일지에 대해선 전혀 몰랐기 때문에 처음 겨울왕국을 감상할 때 영화 곳곳에 자신의 애드립이 포함되는 것을 보곤 놀랐다고 하네요.
Who is Samantha?
Frozen three will have to answer that question, my friend.
조시 게드만큼이나, 아니 그 이상으로 자신의 캐릭터를 완벽히 소화해낸 인물이 또 한 명 있습니다. 바로 지니 역의 로빈 윌리엄스인데요. 안타깝게도 세상을 떠난 로빈 윌리엄스의 경우 스탠드업 코미디 경력을 살려 정말이지 애드립을 미친 듯이 뽑아냈었다고 합니다. 제작진에 따르면 사실상 지니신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로빈의 애드립이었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그의 애드립 분량은 무려 열여섯 시간이나 됐다고 하며 여러가지 비유를 대며 속사포로 대사를 쏟아내는 장면들 대부분은 즉흥적으로 탄생한 것이라고 합니다.
Wow! Does it feel good to be out of there? Can we call you Al, or maybe just Din? Or how about Laddie? Sounds like, here, boy. Come on, Laddie.
또한 로빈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녹음실 안에서 즉석 마임까지 행했기에 지니의 애니메이션 작업에도 큰 영향을 끼쳤다고 하는데요. 대표적으로 이 피노키오 씬이 로빈의 마임을 토대로 작업을 다시해 탄생한 것이라고 하네요.
I'll set you free.
Uh-huh, yeah, right.
No, really, I promise.
다음은 우리들의 영원한 친구 장난감 토이스토리입니다. 토이스토리의 제작진은 출연진 중 버즈 역의 팀 알렌을 애드립 킹으로 뽑았는데요. 특히 버즈가 자신이 우주에서 온 것이 아닌 그저 장난감임을 깨닫고 멘탈이 나가버린 장면에서 그의 센스가 돋보였다고 합니다.
What happened to you?
One minute you're defending the whole galaxy, and suddenly you find yourself sucking down Darjeeling with Marie Antoinette and her little sister. You see the hat? I am Missus Nesbit.
마치 술주정뱅이가 토해내는 듯한 그의 멘트는 전부 애드립이었다고 하며 방 안에서 밖으로 나갈 때까지 오 분가량 애드립을 뽑아내는 팀 알렌의 능력에 모두가 감탄했다고 하는데요. 진짜 술을 마시고 왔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다고 합니다.
Me, I can't even fly out of a window. But the hat looked good.
물론 버즈뿐만 아니라 우디 역의 톰 행크스 역시 뛰어난 애드립을 선보였었습니다. 바로 멘탈이 나간 버즈인 척을 하며 동료들을 설득하려는 장면인데요.
Hi, fellas, to infinity! Let's show the guys our new secret best friend's handshake. Give me five.
톰 행크스는 녹음실에서 마치 인형극을 하듯 자신만의 일 인 이 역 연극을 오랜 시간 동안 펼쳤고 제작진의 마음에 쏙 들어 이때 나온 여러 애드립이 영화에 그대로 쓰였다고 합니다. 라이온킹엔 배우의 애드립 덕분에 아예 각본을 수정한 장면이 있습니다. 바로 티몬과 품바가 먹음직스럽게 분장해 하이에나를 유혹하는 장면인데요. 사실 해당 씬은 각본엔 전혀 없었으며 그 이전 심바와 티몬의 대화 도중 터진 애드립 덕분에 탄생한 장면입니다. 바로 이 애드립인데요.
Come on, Timon. You guys have to create a diversion.
What do you want me to do? Dress and drag and do the hula?
여기서 훌라춤이라도 출까라는 대사는 티몬 역의 네이단 레인의 애드립이었다고 하며 제작진은 해당 대사에 번뜩해 각본을 수정하곤 이렇게 유혹하는 장면을 새로 만들어 집어넣었다고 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디즈니 영화들 속 숨어있던 애드립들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이 중 어떤 애드립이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